집어넣습니다. 마이너스 팔, 십, 사 이렇게 돼서 육이라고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할 수 있죠? 그래요. 그렇게 하시면 되겠어요. 꼭 기억합니다. 역수의 합, 역수의 합, 최소값은 이, 역수의 합, 최소값은 이. 역수의 합을 t라고 하면 각각을 제곱해 더한 것은 t제곱 마이너스 이입니다. 그걸 꼭 기억하십시오. 넘어가죠. 야, 이건 내가 다 풀어야겠구나. 삼십구 번. 엑스와이가 실수이고요. 구의 x승, 사의 y승, 일을 만족할 때 사 곱하기 삼의 x승, 사의 y 더하기 일승. 어, 뭐 이렇게 말이 많어. 이게 최대값을 구하래. 최대값을 구하라? 변수가 두 개네. 일반적으로는 통일하는 게 좋겠는데 통일하려고 봤더니 먼저 관계식이 있지? 통일할 수 있겠지? 통일하려고 갔더니 가만히 있어보자. 얘가 이렇게 하면 되겠다. 사 곱하기 삼의 x승이 있고요. 사 곱하기 사의 y승이야. 여기 지금 보시면 사의 y승을 x에 관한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. 오케이. 사 곱하기 삼의 x승, 사 곱하기 사 y승은 일 빠기, 일, 일 빠, 빠기는 뭐야? <laughs> 일 빼기 구의 x승 이렇게 된 거죠. 그러면 정리해 봅시다. 마이너스 사 곱하기 구의 x승, 사 곱하기 삼의 x승 더하기 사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에프엑스라고 놓고 문제를 풀 생각이에요. 삼의 x승을 t로 치환해서 푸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조심합시다 우리. 삼의 x승 t로 치환했습니다. t의 범위는 양수, 양수, 밑이 양수, 지수가 실수, 양수. 됐죠? 오케이. 그럼 f의 t로 바뀝니다. 자, 합시다. f의 t는 마이너스 사 t의 제곱 플러스 사 티 플러스 사. 어이크 진짜. 합니다. 최대값 구하라고 했는데 얘가 꼭지점의 t좌표가 얼마야? 이분의 일인가요? 이렇게 되죠? 마이너스 팔 티 더하기 사가 빵이니까 팔 티는 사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이잖아 t가. 오케이. 이분의 일일 때. 그러면 t가 영보다 크다고 했으니까요. 영보다 컸을 때는 이런 범위를 가지고 있어요. 최대값은 여기서 같겠죠. f의 이분의 일. 하자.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사분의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사가 되고 마이너스 일 더하기 육 됩니다. 오라고 하시면 되겠네요. 별거 없죠?
쌤 이분의 일이 어디서 나오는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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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지점의 t좌표.
아, 아.
꼭지점의 t좌표. 하나 알려드릴까요?
저 따라해보세요. 미분해서 영. 일단 따라해. 미분해서 영. 다시 미분해서 영. 미분해서 영. 다시 미분해서 영. 미분 어떻게 하는 건데요? 어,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삼 엑스 제곱 있잖니? 미분하세요 그러잖아? 그러면 지수 내려. 일가 육 엑스 이렇게 하면 돼? 지수 내려. 일가 육 엑스. 일단 받아들여봐. 이 엑스의 제곱이 있단다? 미분하잖아 이렇게? 그러면 지수 내려. 일가 사 엑스. 됐어요? 그 다음에 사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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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중, 집중. 사 엑스를 미분하잖아? 그럼 그냥 사야. 사야, 사, 사. 왜 그러냐면 사 곱하기 x 일 승 있잖냐? 지수 내려. 일 내려갔지? 일을 까면 영승 되는 거지? 그 일밖에 안 되거든. 사 엑스 미분하면 사, 오 엑스 미분하면 오, 육 엑스 미분하면 육, 민구 엑스 미분하면 민구. 됐죠? 그래. 사. 미분하잖아? 숫자 미분하면 빵이야. 상수 미분하면 빵이야. 그냥 그렇게만 기억하고 있어봐. 그러면 여기에서 꼭지점의 t좌표를 자꾸 찾고 싶잖아. 미분해서 빵이야. 마이너스 팔 티 더하기 사는 영. t는 이분의 일. 왜 그런지 궁금하세요? 궁금하세요? 그럼 얘기하죠. 있잖아요. 미분이라는 것은 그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예요. 어? 그 점의 접선의 기울기거든요. x는 네모에서 접선의 기울기? 영인 것 같지 않니? 어, 그래서 미분해서 빵 이렇게 놓은 거예요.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는 양수지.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는 음수지. 이 꼭지점을 갖는 이 지점, 요 새끼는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는 영이잖아, 영. 그래서 미분해서 빵 놓은 거야. 니네 이렇게 하잖니. 이차함수 할 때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플러스 씨는 y라는 함수가 있어요. 완전접식을 쭈르륵 풀면 대칭축이 x는 하, 뭐였지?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인가요? 이렇게 하잖아요. 어, 맨날 맨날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미분해서 영 하세요. 미분하세요 그냥. 이에이엑스 플러스 b는 영 이렇게, 이렇게 되거든요. 이게 편하다고. x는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고. 그게 좀 빨라. 그러니까 미분 모르는 사람만 계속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하지 미분 안 쓰면 미분해서 빵이야. 아, 미분 알아도 모르더라. 야, 야 미분해서 영 넣으면 되죠? 그랬더니 그래요? 뭐 이러더라고요. 근데 니들은 그러면 안 돼. 예를 들어서 사, x, 아우, 이차 함수 때만 써먹어라. 어? 삼 차 함수도 반갑다고 또 미분해서 빵 했다가 안 된다. <laughs> 뭐 그것도 다른 거야. 그건 대칭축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. 사 엑스 제곱 빼기 칠 엑스 더하기 뭐 오 이런 식을 받잖니. 미분해서 빵. 미분해봐. 팔 엑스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는 거죠? 는 빵이라고. x는 얼마야? 팔분의 칠. 대칭축이야 이게. 오케이? 귀찮으면 가끔 할 테니까 그런 걸로 알아요? 음, 그래요.
잠깐만, 왜 이렇게 조용한가 했더니 얘가 삼십 도군요. 미수 잘하셨어요. 아, 사십 번! 나 또 딴 건 못하는데 미분을 잘해요. <laughs> 해요? 사십 번? 어, 아이고야, 아이고 어머니. 이것도 어떡하냐요? 친한 여러분? 뭐 이런 거 한 적 있다? A, 로그, C, B 이게 있잖아요. C는 가만히 두고 자리 바꿀 것? 기억나는 걸로 하죠? 오케이. 그럼 얘가 B에다가 로그 C의 A 이렇게 됐었거든요. 증명은요, 양쪽에 밑이 C인 로그를 하면 됩니다. 어, 깜빡깜빡 이거 보니까 증명은 기억 안 납니다. 밑이 C인 로그를 하잖니? 맨날 복습할까요, 우리? 그것도 참 괜찮죠? 복습만 하는 수학 세상 이런 거 해요? 진수에 붙은 지수 앞으로 나가죠? 진수에 붙은 지수는 앞으로 나가죠? 그러니까 로그 C의 B 곱하기 내가 성격을 버려야 돼. 그냥 그냥 대충 하지 그냥. 아우, 뭘 기초문제 풀고 지랄이야. 알피엠이나 풀고 앉았지. 해. 철수 곱하기 영이 영 곱하기 철수 같지? 그러니까 얘끼리 가겠지? 그러면 로그 문제를 풀 때 말이다. 네가 x에다가 로그 칠의 삼 이런 걸 봤잖니? 응? 그러면 자연스럽게 삼에다가 로그에 칠의 삼이라고 칠의 x라고 바꿀 줄 알아야 하고, 삼은 밑이고 얘는 지수잖아. 밑이 양수인데 지수의 실수가 왔잖아. 항상 양수야 이거. 따라서 너를 t로 취하는 순간 t는 항상 양수가 돼. 괜찮아요? 오케이. 쓰지 마세요. 다 쓴 거예요. 사십 번. 그럼 시작합시다. 에프엑스가 오에다가 로그의 x 에이씨 x의 로그의 오, 상형 로그인 것 같습니다. 밑이 안 보이죠 지금. 오에다가 로그의 x, x에다가 로그의 오 의 최소값을 구하세요. 오케이. 오 로그 x랑 x 로그 x를 x 에이씨 x 로그의 오를 오승을 치환해야 되겠구나. 치환합니다. 오 로그의 x 너나 x의 로그의 오 너나 같아요. 밑이 십인 로그니까요. 너랑 나랑 자리 바꾸면 똑같다 그랬죠? 그럼 너를 t로 치환하는 순간 t의 부호는 양수. 괜찮니? 그럼 t에 관한 식이 x에 관한 식이 바뀔 겁니다. f의 t. 지금 도망가면 안 돼. 응? 열심히 해야 된다. 겨울방학 때 또 만나. 내년에 또 만나고 재수할 때 또 만나고. 어? 지금 열심히 해라. t, t야. t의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t 마이너스 이 티 t는 양수. 그러면 최소값 구하라는 거죠? 꼭지점의 t좌표 일이지?
굳이 이거 미분까지 할 거 있나요? 일이잖아요. 그죠? 미분을 굳이 하고 싶으시면 해. 이티 마이너스 이는 빵이잖아. t는 일이지? 오케이. 어쨌든 꼭지점의 t좌표, x좌표가 일이기 때문에 얘는 뿅 이렇게 생긴 거예요. 여기가 일이래. 근데 x가 영보다 크다네 글쎄? 그런가 봐. 영보다 크대. 이렇게 같겠죠. 최소값은요, 너희도 같겠네요. f의 일, 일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. 됐죠? 야, 개구간에서 최소값을 물었잖아. 아, 개구간이 뭔지 모르나? 뚫려있는 구간. 어, 영하고 이 이렇게 쓰잖아요. 얘는요, x의 범위가 이보다는 크고, 어, 뭐래. 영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다. 이런 구간이고요. 얘가 영, 이 이렇게 쓰잖니? 그러면 x의 범위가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. 이렇게 되거든요. 위에 건 개구간, 아래 건 폐구간 그래요. 미국 애들은 이렇게 써요. 이게 훨씬 낫지 않냐? 폐구간 열려! 개구간 얼마나 좋아. 그죠? 하, 현실적입니다. 하지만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는 이렇게 배우기로 합니다. 대학을 가면 또 이렇게 배워요. 어, 골 때리죠. 책마다 약간 다릅니다만 어쨌든 됐어요. 개구간, 폐구간. 근데 개구간에서 최대 최소를 물었지 않냐? 분명히 연속이 가져요. 이차 함수에서만 국한지어서 얘기를 하면요. 야, 이 일인데 만약에 여기가 삼보다 클 때 최소값을 구하세요. 최소값 이거 얼마니? 아, 가르쳐드릴까요? 너는 오라고 하고요. 너는 아! 사라고 합시다. 최소값 얼마니 이거? 없지. 삼일 때 최소값을 갖나요? 아니잖아. 정의가 아예 안 되는걸? 그러면 개구간에서 최소값을 물을 때는요, 항상 여기서 최소값을 갖도록 물어요. 알겠죠? 그러면 이제 눈치껏 하는 거지. 개구간이잖아. 최소값 구했잖아. 미쳐갖고 그냥 이게 답이에요, 그냥. 알았죠? 또, 또. 아, 괜히 얘기했나? <laughs> 아무튼 그래요. 사십일 번!